제가 발견을 했는데 유튜브로 봤는데 포도 하나 사가? 열면 안에 이렇게 생겼어요. 텔레토비시계. 어, 맛있는 냄새나. 당면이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 저 아침에 지엔핑 시켰거든요. 아, 막 중국어 하나도 모르겠고 하니까 너무 열받는 거예요. 팍팍하고 돌려도 뭐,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고. 하지만 성공적으로 시켰습니다. 여기가 후기가 엄청 많고 평점이 좋더라고요. 오, 맛있는 냄새나. 맛있는 냄새나. 오빠, 맛있는 냄새나. 음. 여러분, 이렇게 생겼어요. 페스츄리처럼 겹겹이로 얇게 되어져 있고 뭔가 되게 매콤한 냄새도 나는데? 제일 맨 위에 있는 기본 메뉴로 시켰거든요. 그랬더니 왜인지 모르겠지만 쌓여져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잘려져서 피만 났네요. 음, 맛있다.
맛있어?
약간 마라 맛 나고 짭짜리하고, 이거는 마라 좋아하면 누구나 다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생각한 지엔빙이 아니기는 한데. 여러분, 저희는 원래 오늘 주가각을 갈까 했는데 주가각이 왕복 두 시간이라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여태까지 한 번도 쇼핑몰이라든지 백화점 구경을 못했잖아요. 그래갖고 난징 동루를 가서 쇼핑몰 그리고 백화점 구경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입었어요. 어저께 산 거, 그리고 맨날 입는 이 바지. <laughs> 오늘 더울까봐 걱정했는데 한번 가볼게요. 차니하 쌈빠림빠. 이것도 귀여운데 이게 여기만 있는 건지 우리나라에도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것도 왠지 우리나라에 없는 것 같대요. 여러분, 오늘 더울까봐 걱정했는데 아, 이거 도대체 무슨 소리야? 아, 액세서리 파는 데였네요. 액세서리 파는 데. 여러분, 이것도 은으로 만든 건가 봐요. 대박이다. 대박. 여러분, 여기 손오공도 있어요. 와. 와, 진짜 영롱하고 이쁘다. 장난 아니다. 와.
你好。어.
이거, 이, 이거.
这个
오, 한 번 더 짜나 봐. 남김없이 한 방울까지. 谢谢. 오빠가 먹어보고 싶다던 사탕수수입니다. 먹어봐.
맛이 뭔가 잘 모르겠어.
<laughs> 근데 이거 우리나라에서도 팔긴 파는데, 사탕수수. 저희 쇼핑몰 들어왔어요. 쇼핑몰 구경해봐야지. 사실 라부부를 예전에 좋아했었는데 요즘에 너무 난리여가지고 흥미가 좀 떨어졌거든요. 그래도 한번 온 김에 구경해봅시다. 몰리도 인기 되게 많은가 봐요. 텔레토비 시계. 전 뽀를 가장 좋아했습니다. 리미티드 에디션이라는데 저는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이 캐릭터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 귀엽긴 해요, 이거. 딸기인가 봐요. 여러분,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어, 너무 귀여워. 야, 이게 발이 나빠지는 거 봐. 아, 지금 시간이 한 시 정도 돼서 밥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 까오이가 진짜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까오이 맛집 강변성위였나? 거기 가려고 왔거든요. 이 건물에 있는 것 같아요.
와, 근데 진짜 크다.
그러니까 무슨 쇼핑몰 하나가 고척돔이야. <laughs> 와, 여러분 여기 펑크, 고딕 펑크 브랜드가 있어요. 어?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였는데 나 스무 살 때. 지금 요 식당이 바로 옆에 있는데 메뉴판 보니까 여기도 홍미창펀이 있는 것 같아요.
다 시키면 보여줄래?
이렇게 시켰어.
근데 음료 먹고 싶은데 아예 음료를 안 팔고 무조건 콜키지 해야 되나 봐. 사람들 다 음료수 사와서 먹는 거야.
아, 내가 사올게.
감사합니다.
어.
네. 그리고 여기에서는 기본으로 엄청나게 펄펄 끓는 뜨거운 차를 주시거든요. 홍차랑 녹차 중에 고를 수 있는 것 같았어요. 오빠는 아직 안 왔지만 제가 먼저 맛봐도 되겠죠? 저 이거 홍미창펀 너무 궁금했단 말이에요. 땅콩 소스 찍어 먹어봐야겠다. 아직 점도덕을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너무 맛있어요. 솔직히 점도덕도 비슷한 맛일 것 같은데요? 제가 지금 한 입 먹은 건데 안에 새우가 그대로 들어가 있고 바삭바삭하게 튀김 옷이 이렇게 같이 쌓여져 있어요. 너무 맛있다. 겉에 이 빨간 건 되게 쫀득거려요. 어, 맛있다. 근데 많이 안 달아서 좋다.
육십팔 송이의 자스민.
음. 여러분, 이게 마지막인 것 같아요. 쇼마이도 나왔어요. 새우랑 게살 쇼마이. 여러분, 이거 안에 새우 진짜 엄청 탱글해요. 미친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여기에 못 보던 버터베어 피규어가 있어요. 이거 너무 귀엽잖아. 여러분, 이 하늘색은 상해 한정이래요. 여기는 진짜 캐릭터 상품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약간 중국인들도 일본인 못지않게 귀여운 거 좋아하나 봐요. 오, 이거 완전 이토야 같아요. 이토야. 여러분, 여기에는 타기가 있더라고요. 얘 궁금했는데 잘 됐어요. 귀엽다. 어, 귀여워. 얘 세명백인가 보다. 어머, 너무 귀엽다. 요렇게 생겼어요. 꽤 많이 들어가겠다. 이백이십구 위안. 아, 가격이 저렴하진 않군. 아, 근데 이거 안경 디테일까지 진짜 미쳤다. 이거 그 도쿄에 가파거리 가면은 꼭 사오는 그 제비접시 있잖아요. 그거랑 느낌이 되게 비슷한데 삼십구 점 구 위안. 어, 가격 괜찮다. 여러분, 얼떨결에 중국의 올리브영까지 왔어요. 여러분, 이거 파우더였어요. 파우더. 아, 진짜 미쳤다리. 미쳤다리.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지금 아이섀도우인데 열면 안에 이렇게 생겼어요. 미쳤다리. 여러분, 이 브랜드는 세 개 사면은 십오 퍼센트 할인이 되고 이 거울도 준대요. 와, 어저께 왕홍할 때 붙였던 속눈썹들 여기 다 있어요.
여러분, 진짜 중국은 제품력은 뒤로 하더라도 이 패키지 때문에 지갑이 자꾸 열리는 것 같아요. 패키지 진짜 왜 이렇게 귀엽냐? 이거는 할로윈 버전인가 봐요. 어, 꽤 무겁다. 여러분, 근데 지금 여기 안에 초콜릿 냄새가 진짜 많이 나요. 여기서 약간 디퓨저 같은 걸로 초콜릿 냄새를 뿌리는 걸까요? 자, 스케일 장난 아니다. 지금 이 잠옷이 오십 퍼센트 할인이어가지고 냉큼 집어왔습니다. 오빠 사이즈만 남았더라고요. 이게 원래 육만 원 정도인데 할인해서 삼만 원 정도. 아, 나오니까 비가 와요. 우산 없는데. 있어? 올. 아, 맨날 들고 다녔어? 올. 여러분, 여기 제일백화점 시가는 오덕존이 있군요. 대박이다. 여기 시가는 그냥 다 오덕존인가요? 너무 좋은데? 와, 로리타 온 매장도 있다. 여러분, 여기 진짜 중국인지 일본인지 모르겠어요. 산리오 캐릭터 카페도 있다.
우와.
어머, 안에 로리타 아가씨들 있다. 어머, 너무 귀엽다. 테이블도 너무 귀여워요. 어, 맛있는 냄새나. 고소한 냄새 난다. 달달하고 고소한 냄새. 여러분, 저희는 이제 백화점에서 나와가지고 발 마사지 받으러 가려고 하고 있는데 비가 우산을 안 쓰기에도 좀 그렇고 우산을 쓰기에도 좀 그렇고 그런 식으로 와요. 마사지.
我他妈
마사지 받는 거 찍어요, 다 찍어요.
正常，因为韩国人家都感觉是当三八。
여러분, 저희는 마사지를 받고 나왔습니다. 아니, 마사지 받는 거 촬영하고 싶었는데 너무 집중을 하셔가지고 부담스러워서 <laughs> 찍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발 마사지 받을 때 그때만 살짝살짝씩 촬영을 했어요. 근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시원해요. 어깨랑 막 두피랑 막 팔, 막 손 다 해주세요. 허리 부분만 빼고 다 해주시는 것 같아요. 등들이도 다 해주시고. <laughs> 근데 육십 분에 백이십구 위안이었거든요.
백.
제일 많이 받으시는 게 칠십 분짜리 발각질 케어까지 다 해주시는 건데 저희는 그거는 필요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육십 분짜리로 받았거든요. 근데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오히려 마사지를 길게 받으니까. 그리고 나오니까 비가 그쳤습니다. 여러분, 가는 길에 또 눈사람 밀크티 발견했어요. 저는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 막 다른 과-, 간식 같은 것도 팔아요. 완전 포도, 맛있는 포도주스.
봉봉.
치즈폰 맛있다, 고소하다.
아, 그래.
광동 차산 간증요리 샤과죽이 뭘까요? 따룬파 마켓 완전 털어갈 작정하고 왔어요. 과자랑 소스랑 막 이런 거 엄청 살 거예요. 오기 전에 블로그랑 유튜브를 엄청 공부하고 왔어요. 여러분, 들어오자마자 아이러브 상하이티가 있거든요? 근데 저희 어저께 티엔지팡에서 삼십구 위안에 샀잖아요. 마트보다 싸게 샀다. 잘 샀네. 아니, 밖에서 건물만 봤을 때는 되게 작을 것 같은데 지하로 들어오니까 진짜 겁나 넓네. 하이디라오 훠궈도 사갈까 봐요. 지금 세일해요. 유튜브로 봤는데 정지선 셰프가 이거를 추천하더라고요. 치킨 스톡인데 버섯 맛이래요. 이것도 사봐야지. 고수라면. 이 각각 섹션마다 추천해주는 게 이렇게 다 있어요. 모르겠으면은 이것만 보고 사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방금 이거를 제가 발견을 했는데 이게 밀크티 파우더래요. 근데 설탕이랑 이런 게 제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사보게요. 이게 지금 사십구 점 구공, 그냥 오십 위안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레이 오이 맛을 엄청나게 담고 계세요. 저거 다 담으시면 사야지. 그리고 나 이거 타로맛도 먹고 싶었는데. 오, 마침 세일해요. 오이맛. 다 세일하나 보다. 여러분, 방금 직원분께서 이거 시식하면서 주셨거든요. 하나? 너무 맛있어요. 당장 사. 여기 대백토도 있어요. 되게 소용량씩 있어서 선물하기 괜찮을 것 같아요. 저도 이거 좀 몇 개 사가야겠다. 여러분, 지금 그 프레첼 마라롱샤 맛이랑 막 이런 거 특이한 거 사고 싶어서 왔는데 없어요. 직원분한테 여쭤봤는데 그냥 메이요래요. 그냥 없나 봐요. 谢谢.
오, 복숭아 향이 확 나는데?
어, 복숭아 향 진짜 많이 난다. 근데 세다. 목구멍이 뜨거워지는데? 이십삼 도래요. 근데 목구멍이 뜨거워져요.
어, 이거, 이거.
나도. 어, 포도.
포도가 훨씬 맛있는데.
음.
포도 하나 사가? 이게 얼마야?
병이 없네. 사천 원.
왜 이렇게 싸? 근데 이거는 딱 이십 위안이고 얘는 한 점 이가 싸네. <laughs> 어, 그렇게 사자.
나 이렇게 살래. 내 거. 응.
여러분, 여기 오니까 시식도 많이 하고 너무 좋아요. 막 구경하고 있으면 와가지고 줘요. 와가지고 이거 먹어보라고. <laughs> 너무 좋아.
맥시멀 라이프.
아, 여러분, 이거 고장났어요. 짐에 눌려 있었나 봐요, 얘가. 그래가지고 고정이 안 돼요. 열받아. 그래도 너무 다행인 게 내릴 때 택시 의자에 얘가 덩그러니 있어가지고 가져올 수 있었어요. 여러분, 이게 싼리펀인데요. 저 처음 먹어봐요. 당면이 이렇게 있어요. 와, 그리고 냄새는 약간 마라스러운 냄새가 나요. 그리고 콜라도 같이 시켰는데 콜라가 뜨끈뜨끈해요. <laughs> 콜라가 따뜻하다. 아, 좋다. 오빠 먹어봐.
음. 오.
그리고 이게 무슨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 게 있어서 중간 단계 매운맛이랑 살짝 새큼한 했거든요. 아주 딱 좋아요. 들어가질 못하고 있는데 무슨 일이죠? 이렇게 문연 식당이 있어요. 근데 왜 이렇게 비싸 보이지? 우육면 있다. 우육면 먹자.
어, 어,
어, 마파두부도 있고. 어, 괜찮다 여기. 여러분, 저 어저께 스누피 카라비너 고장났잖아요. 그래서 미니소에서 산 거 몬치치로 달았거든요. 근데 저 이거 가격 보고 기절하는 줄 알았어요. 이거 삼만 원 넘더라고요. 저희는 빨간 거 생각하고 시켰는데 이렇게 맑은 국물이 나왔어요. 마지막 차이, 차이? 차지를 먹으러 왔습니다.